구독해주세요. 이야, 아이 참 그립네. 아, 이거 정말 너무 그립다.
그게 뭐예요?
아, 좋아요. <laughs> 시작부터 아무것도 안 했는데 좋아요 드립부터 하고. 안녕하세요, 니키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과 어떤 걸 해볼까면요? 어떤 걸 해볼 거냐면요, 카드 마술입니다. 근데 일반적인 카드 마술이랑은 조금 다른 카드 마술을 준비했어요. 앞에 계신 분, 제가 카드를 넘길 겁니다.
누빌 거라고요?
<laughs> 넘길 겁니다.
아, 네.
마음에 드는 위치에서 스톱이라고 해주세요. 스톱.
스톱!
여기 여기.
네.
자, 고른 카드 잘 확인하시고요.
보여드렸습니다.
카드 아무데나 넣으시고요. 제가 섞지 않겠습니다. 직접 의심 많은 의심충.
저 충이라고요? 저 벌레요?
<laughs> 자, 의심충, 의심병 환자. 섞어! 섞어, 섞어, 섞어. 섞으셨나요? 잘 섞어.
다 섞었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잘해. 액자 속에다가 고른 카드를 집어넣어 보겠습니다. Ready, go! 가라! 대박! 보이시나요 지금? 고른 카드가 이렇게 액자 속으로 들어가는 마술! 지금 바로 배워보실까요? 뭐 하는 거야! 오빠 나 말고 다른 카드 생긴 거 아니야? 다른 카드 생긴 거 아니냐고! 지금 이게 뭐냐고요? 이따 보시면 알아요.
구독 취소하지 마세요.
<laughs> 너무한 거 아니야? 작은 사이즈의 액자 안에 미리 카드 한 장을 넣어둡니다. 앞면 사이즈에 맞게 종이를 잘라줘요. 그 종이 뒷면에 카드를 잘라서 붙여주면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 만든 종이를 액자 앞에 껴주면 끝! 근데 잠깐만요. 미리 이렇게 카드를 넣어두면 관객이 고른 카드를 어떻게 이 안에 넣게 할 수 있다는 거죠? 얼마 전에 저희가 카드 마술에서 알려준 글라이드라는 기술을 배우고 오시면 됩니다. 글라이드를 모르시는 분은요, 여기 있는 이 링크를 클릭해서 먼저 배우고 오세요. 자, 액자를 향해서 여러분들이 써야 되는 기술이 있죠? 카톡. 아니, 잠깐만. 뭐야? <laughs> 카톡이 왔어. 스프링이라는 기술을 쓰셔야 됩니다. 스프링을 안 배우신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여기 있는 이 링크를 클릭해서 카톡 말고 스프링 배우고 오세요. <laughs> 스프링으로 윗부분을 맞추면서 이렇게 떨어뜨리면 끝! 오늘 마술의 베스트와 worst입니다. 먼저 베스트는요, 학예회나 장기자랑 그런 무대에서 하면 더 좋습니다. 안 걸리고 더 신기하게 할 수 있어요. 이야! 이렇게도 모르거든요. worst는요, 들어가라! 아이고.
동작 그만 밑장 빼기냐?
연습이 안 된 상태에서 한다. 오늘도 빠질 수 없는 오늘의 퀴즈! 친구가 니키 채널에서 본 액자 마술을 하려고 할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? 1번.
짜자자잔!
예, 그렇게 할 때는 떨어지게 해야 돼. 이렇게 이렇게. 실수하지 않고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서로 논의해본다. 2번.
야, 잘 봐봐. 니하고는 카드가 이렇게 액자 속으로?
아야, 그렇게 할 때는 이에 끼게 하면서 하는 게 아니라
아, 나도 알아, 임마. 나도 니키를 봤어.
<laughs>
너만 알아? 야, 너 액자에 맞아봤냐? 여기다 뭐 진짜 머리에 구멍 나.
너 해왔어.
너 진짜.
야, 나도 잘해. 내가 더 잘해 임마. 자존심 내세워서 싸운다. 정답을 아시는 분은요, 지금 이 영상 댓글에 정답과 함께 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한 분을 추첨해서 오! 에어스피너를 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!